네, 반갑습니다. 자, 일월 들어 첫 번째 맞이하는 네, 일요일입니다. 네, 오늘 열 개체의 어, 또 신상품을 네, 준비해봤습니다. 자, 오늘 아주 우수 종자들이 많습니다. 어, 나사지가 빠글빠글 네, 잘 들어있는 네, 서반 단엽 개체입니다. 자, 전진 세 촉의 일신화 개체로 아주 되어 있습니다. 자, 또 디질세라 네, 단엽성 입변 후 네, 아주 또 멋진 개체, 네, 정말 추천드리는 개체. 자, 어제 판매되고 또 전진 이쪽에 어, 중투 유강 명명품. 자, 어제 또 이 입엽 단엽종 일 번, 이 번 거래됐죠. 또 다시 또 전화 오신 분도 계셨는데 그 모촉입니다. 네. 자, 금계산반 놓고 전진 일 촉의 일신화 개체, 어, 진주수. 자, 만물은 어제 재등재 상품들이고요. 자, 이렇게 아주 멋진 지금 때깔도 예쁘고 무늬 발현이 예쁜 난초 전진 다섯 촉인데, 자, 이 송정이 아닐까, 네, 표차를 잃어버려서 자, 그런 뉘앙스가 있는 난초입니다. 자, 아무튼 촉수 대비 가격은 맞을 겁니다. 아주 예쁜 난초예요. 자, 송정이든 또 뭐 무명이든 아무튼 난초는 네, 가격 대비 어, 가성비 있는 난초가 좋습니다. 자, 반성 네, 단엽 개체요. 어제 재등재고 끝으로 서반중투 아주 멋진 개체. 자, 또 본문 내용 자세한 내용 참조하시고요. 이렇게 열 개체를 네, 준비해 보았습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 전북 부안산지로 어, 라사지 서반 단엽 개체입니다. 자, 전진 네, 삼 점 오 촉 개체예요. 자, 이 모촉에서 조그만 애들을 네, 받았는데, 자, 자, 먼저 모촉의 엽성을 보겠습니다. 네, 단단한 후육의 엽성에 어, 반성이 있는 모촉에서, 자, 지금 이 신화촉군 전진 이 촉, 이 촉, 일신화는 서반무늬가 좀 들어있습니다. 네. 자, 나사지가 이렇게 보시다시피 어, 자, 자연 발생으로 짭변에 단단한 후육에 어, 지금 나사지 발현이 아주 멋지고요. 자, 서반무늬가 입장에 이렇게 들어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자, 신화도 지금 네, 무늬 반성이 이렇게 지금 서반성이 강하게 다 들어서 나오고 있는, 자, 무엇보다도 자, 나사지가 아주 잘 발현되어 있으면서 서반 무늬가 들어있는 아주 멋진 개체. 자, 뿌리 상태도 좋습니다. 우수종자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전진 세촉의 일신화 개체, 어, 서반 단엽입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네, 서반 단엽 전진 어, 세촉의 어, 일신화 개체입니다. 자, 뿌리 상태 좋고요. 어, 나사지도 들어있는, 네, 아주 멋진, 자, 그러면서 서반 무늬가 어, 들어있는 서반 단엽 개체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어, 상태 깔끔하고 마디도 있고, 네. 자, 여기는 지금 밑달려서 밑달린 쪽에 벌브여서 제가 뗐습니다. 자, 의미가 없어서 뗐고요. 자, 전진, 네, 세촉의 어, 일신화 개체, 나사지 서반 단엽 개체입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아주 멋진 개체를 소개 올립니다. 칠옥에 보시다시피 단단한 후육에 어, 자, 준비 부르고 바가지변으로 잘 옥은 네, 입변 호 개체입니다. 자, 찐녹과 극항의 이 색대비가 좋은 어, 전형적인 입변의 이, 이 단엽성, 네, 또 단초가 정말 옆육이 보십시오. 예, 바당바당하니 힘이 좋은 네, 단엽성 입변호 개체입니다. 자, 이 초상엽도 잘 녹은 상태에서 어, 이렇게 황호가 잘 들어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엽육이 얼마나 두꺼운가. 자, 나사지도 이렇게 생길 정도로 아주 네, 단단한 후육질 엽성에 네, 멋진 개체의 난초입니다. 자, 전진 일촉이고요. 네, 단엽성 입변호 십삼에 영 점 칠이 되겠습니다. 자, 아주 멋진 종자, 네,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일촉 개체로 뿌리 가닥수가 많고, 자, 탄실합니다. 난초가 어, 지금 자마도 또 밑자리 좋게 잘 달려가고 있는데 무엇보다도 종자성이 아주 좋은, 네, 단엽성 입변호 개체, 오늘의 메인 상품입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뿌리 상태도 아주 좋은, 네, 멋진 난초 우수종자 추천드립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유강입니다. 경남 고성산지로 박문천님께서 몇 명 등록한 개체로, 자, 모촉이나 신화촉에서 어, 색 탈색이 없이 찐녹화 극항의 색대비가 아주 멋진 중투호가 어, 때깔이 예쁘게 잘 자리한 품종으로서 널리 사랑받고 있는 유강입니다. 자, 지금도 전진 이촉으로서 어, 모촉도 그러고 전진도 그러고 녹황의 색대비 좋은 극항발색으로, 자, 전체적으로 배양 상태도 어, 좋고 난초가 아주 어, 선이 유려하고 멋진 개체입니다. 전진 이촉 유강 전진 기준 십오에 영 점 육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시원시원한 우리 유강, 자, 주인, 자, 기다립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전진 이쪽 개체로 뿌리 가닥수가 많고 벌브가 탱글탱글 잘 여물었습니다. 자, 상태가 아주 좋은, 네, 인기 중투호 유강, 네, 전진 이촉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자마도 이렇게 잘 달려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네, 이번 등재 상품 정통 나사지 단엽종, 네, 이촉입니다. 어제 제가 일 번, 이 번 전진 두 촉씩 올려드렸죠. 네, 그것의 모촉입니다. 자, 입장에 나사지가 아주 바글바글 좋고요. 이 난초의 매력은 뭐 많은 단엽을 보셨겠지만은 이렇게 어, 똑바로 서 있는 입엽성의 어, 단엽이어서 더욱더 매력적입니다. 자, 얘는 이제 모촉이라서 이 끝이 살짝 이렇게 좀 갈린 부분도 있죠. 워낙 단엽은 단단하고 또 두툼하다 보니까 이제 이 끝이 이렇게 갈라지는 현상이 이렇게 어, 생기기도 합니다. 어, 부러지기도 하죠. 네, 보통 잎들은 휘어지는데 단엽은 부러지기도 합니다. 네. 자, 상태 좋은, 네, 전진, 전진이 아니라 모촉, 네, 두 촉입니다. 길이는 칠에 잎폭이 일 점 삼이 나오는 아주 초강엽의 어, 입엽성을 띠고 있는 나사지 단엽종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어, 뿌리 가닥수가 한 다섯 가닥으로 양호하고요. 긴 뿌리와 함께, 자, 벌브 상태도 좋고 자마도 잘 달려가고 있는 모촉의 모습입니다. 자, 나사지 단엽종, 네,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 아주 멋진 금계산반 녹호, 자, 전진 일 초기의 일신화 개체입니다. 자, 단단한 후육성에 이렇게 선단에서 기부쪽으로 어, 금계산반 녹호가 아주 잘 들어있는, 네, 경남 산지의 금계산반 녹호 개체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어, 후육이 엽성에 어, 무늬 발색이 예쁜 금계산반 녹호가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쭉 기부까지 여기 입장도, 자, 여기 지금 이 전진 쪽에도 지금 네, 금계산반 녹호가 잘 들어있는 아주 멋진 종자, 자, 우수 종자로 추천드리겠습니다. 길이는 십오에 영 점 팔이 나오고 있습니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금계산반 녹호 어, 전진 일 초기의 일신화 개체. 자, 어, 전체 뿌리, 긴 뿌리 두 가닥, 짧은 뿌리 두 가닥에 어, 자마도 잘 달려가고 있는, 자, 무늬 발색 예쁜 금계산반 녹호입니다. 자, 모초 뿌리가 다소 약해서 좀 더 저렴한 가격에 등재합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진주수입니다. 자, 전남 산지로 김유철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어, 한국 출란 네, 여배품 전국대회 당당히 영예의 대상을 수상한, 네, 또 중투호에 있어서의 간판 스타격이죠. 등재 상품은 중간 일족 개체로 어, 입장수 네 장으로 아주 녹황의 색대비가 좋고 건강한 난초입니다. 자, 무늬 발색도 아주 예쁘고요. 네. 길이는 십이 점 오에 영 점 팔이 나오고 있습니다. 뿌리 아주 건강하고 자마도 잘 달려가고 있는 우리 진주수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뿌리 및 벌브 상태 보겠습니다. 중간 일족 개체로, 자, 뿌리 가닥수 건강한 여섯 가닥으로 상태 깔끔하고 아주 좋습니다. 자, 벌브가 탱글한 가운데, 네, 자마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밑자리 좋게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진주수. 네, 자, 자마도 이렇게 잘 달려가고 있어요. 벌브 상태도 아주 좋고요. 네. 중간 일족 개체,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주금두화 만물입니다. 아가씨 신라 등을 명명 등록한, 네, 유준강 회장님께서 역시 명명 등록한 개체로 어, 전남 영광산지죠. 자, 주금두화에 있어서의 단연코 어, 유일무이한 만물.
자, 본 등재 상품은 전진 이쪽 개체로서 어, 전반적으로 배양 상태 깔끔하고 아주 좋습니다. 자, 잎장도 아주 건강한 상태이고요. 네. 자, 내장, 세장, 그리고 뿌리도 건강하고 어, 자마도 잘 달려가고 있는 아주 멋진 개체. 전진 이촉 만물 길이 팔에 영 점 칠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이촉 만물입니다. 자, 뿌리가 어, 한 다섯 가닥 되는데 이렇게 깔끔하고 배양 상태가 건강합니다. 벌브도 탱글하고, 네. 자, 이 잎자리 좋게 자마도 땡글하게 잘 달려가고 있고요. 뒷벌브도 아주 깔끔하고 좋은 만물, 네, 전진 이쪽 개체입니다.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상태가 좋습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은 이렇게 어, 색감이며 때깔이 아주 예쁜, 네, 멋진 중투호입니다. 자, 표차를 잃어버려 가지고 어, 지금 이 송정이라고 해놓고 전 소장가가 물음표를 해놨는데, 어, 이 상인들께도 물어봐도 또 송정이 맞다 하신 분도 계시고 또 아닌 듯 하다 해서 어, 저도 역시 어, 이 물음표를 가지고서 판매를 하겠습니다. 자, 촉수는 네, 전진 다섯 촉 개체예요. 자, 어쨌든 간에 지금 아주 송정이 아니면 더 좋습니다. 한편 왜냐하면 이렇게 아주 멋진, 네, 무명중투로서의 또 색감이며 엽성이 아주 잘 지금 탄력받고 있기 때문에 음, 자, 가격은 네, 십칠만 원입니다. 자, 전진 다섯 촉 개체고요. 전체적으로 어, 난초는 뿌리 가닥수도 많고 이제 다 탄력받아서 아주 좋은 개체입니다. 길이는 십오에 영 점 팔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뿌리 가닥수가 많은 전진 다섯 촉 개체입니다. 어, 자, 벌브 상태도 깔끔하고 어, 전체 뿌리 상태 좋고요. 무늬 발색이 아주 예쁜 개체. 자, 표차를 잃어버려서 어, 지금 이 어, 송정 해놓고 어, 물음표를 해놨네요. 자, 아무튼 네, 이 촉수만 해도 그 정도 가격은 나오, 충분히 나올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 전북 고창산지로 네, 단엽 반물 개체입니다. 자, 생강출로 그대로 배양되어 온 개체이고요. 엽성은 네, 한번 보실까요? 아주 빠당빠당한 단단한 후육에 어, 잔 나사지가 슬며슬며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자, 그러면서도 어, 이렇게 입엽성으로 서있는 아주 짱짱한 난초이고요. 자, 이렇게 신화척에는 또 이렇게 어, 색이 어, 들어오면서 지금 성장 중이네요. 자, 단엽 반물 개체. 네, 자, 자세히 보시면 잔 나사지가 슬며슬며 들어있습니다. 여섯 촉의 일 신화 개체고 전체 뿌리 건강하고 어, 미기아로 또 엽성도 좋고 어, 꽃도 한번 기대되면서 어, 전반적으로 어, 다부진 난초입니다. 길이는 팔에 영 점 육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신화촉의 모습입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단엽 반물 네, 여섯 촉의 일신화 개체, 생강출로 배양되어 온 개체입니다. 자, 뿌리 가닥수가 많고 지금 네, 신화촉에도 이렇게 또 색이 들어오는 듯한 아주 멋진 개체, 어, 잔 나사지가 이렇게 어, 보입니다. 아주 좋은 종자입니다. 네. 자, 이쪽에도 또 이렇게 어, 눈이 잘 달려가고 있고 어, 신화에 어, 이렇게 반성 색이 지금 네, 들어오고 있는 아주 멋진 네, 반성 네, 단엽 개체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등재 상품 입변 서반중투 개체입니다. 자, 어, 무늬 발색도 정말이지 예쁘고 어, 전형적인 중배부른 입변으로서 어, 좋습니다. 아주 화려하고요. 자, 종자성이 이렇게 좋은데 음, 다소 뿌리 상태가 좀 약해요. 그래서 어, 택배비만 바꿔서 보내, 네, 제가 분양해 드립니다. 뭐, 자, 모촉 벌브가 워낙 또 탄실하고 전체 뿌리 가닥수가 괜찮아서 어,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자, 길이는 십이에 영 점 팔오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뿌리 및 벌브 상태 보겠습니다. 자, 뿌리, 긴 뿌리 두 가닥, 짧은 뿌리 두 가닥. 네, 모촉의 벌브가 탱글하고 아주 좋고, 모촉에도 또, 어, 자마 받을 수 있는 충분히 좋은 벌브 상태고, 자, 본촉의 뿌리가 현재는 지금 내리지 않아서 그게 좀 아쉽긴 하지만은, 자, 입변 서반 중, 중투로서 아주 멋진 개체입니다.
다소 뿌리가 약해서 어, 그렇지만은 네, 좀 더 저렴하게 등재합니다. 아주 멋진 개체인데, 자, 뿌리 상태만 좋았으면은 이 상태로도 한 십오만 원은 되는 그런 난초예요. 자, 종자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어, 제가 등재한 모든 상품은 네, 신용카드 일시불 또는 할부 판매가 가능합니다. 또 이 카드 결제하신 분들께서는 어, 또 궁금하신 점 예, 문의 주셔도 고맙습니다. 자, 늘 또 관심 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저는 또 좋은 난초 키울 난초로 또 찾아뵙도록 힘쓰겠습니다. 따뜻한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